지금 여기 가는 곳이 뭐 하는 곳인가요?
예, 여기는 생태공예 체험장.
어,
그래서 요번에 그 농촌관광 클린 사업장으로 어, 지정이 돼가지고 어, 조금 더 어, 깔끔하게 좀 진행을 해놨죠.
예.
여기 이제 여 안에서 어, 그 아까 자연에 있는 자연물을 가지고 하는 그 생태 공예 체험장이에요.
음,
어, 여기는 우리 저 체험 지도사.
예. 사모님 되시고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이들이나 이제 저희 체험객들 오시면 여기서 체험도 하고 쉬는 공간이에요.
음, 음, 지금 앞에 보는 게 이게 아까 뭔가 이게? 벌집처럼 생긴 게?
이게 연에서 저희가 백 년을 키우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백 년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이제 꽃이 수정이 되면 여기 이제 연자방이 아니라 씨방이에요.
예. 씨가, 음,
이 속에 씨가 들어있어요. 굉장히 두꺼워요. 우리 이제 뭐라고 거의 콜크처럼 씨앗을 엄청 많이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어, 음,
근데 이제 씨앗을 빼고 요것도 또 이제 저희가 차로 마시기도 하는데 저희는 이걸로 공예를 해요.
예,
음, 그래서 이거 갖고 꽃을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이 소재를 가지고 인형을 만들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학생들 체험도 하고 어르신들도 오면 이거 갖고 체험하는 거로 집중력도 있으시고 자기 또 창의력 있게 만들 수가 있어서 좋아들 하세요.
음. 저, 귀농하신 지가 몇 년 정도 되셨어요?
어, 십이 년째 됐습니다.
십이 년이요?
네.
어, 꽤 오래 되셨네.
네.
어, 그러면, 그, 지금 연도 재배하시고 다른 것도 어떤 농작물을 재배해 보셨나요?
어, 저희가 이제 주가 블루베리, 예, 그 다음에 이제 블루베리 하다 보니까 풀이 너무 많아서, 유기농을 하다 보면 풀이 너무 많아서 이제 거기다가 닭을 풀어놓고 풀 제초 역할을 할 수 있게 그래서 토종닭을 좀 하고 있고요.
예, 블루베리 하셨고, 어, 음, 음. 그러면 여기 저 농장이 능길원이잖아요.
네.
능길원 뜻이 있을까요?
능길원이요. 이름만 들어도 좀 뭔가 잘 될 것 같죠?
아,
여기 우리, 여기 제가 사는 곳이 지금 전북 진안군 동향면 능길 마을이에요.
능길마을.
네. 근데 능길 마을 그 뜻 자체가 뭐 능하고 잘 되고 길하고 기, 이제 좋은, 거의 다 좋은 뜻이 다 모여 있어요.
음,
그래서 그대로 능길원 이래갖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예. 소개해 주셨던 연자방으로 이렇게 인형을 만드는 건가요? 인형처럼.
인형도 한번 하고요.
예, 예.
간단하게 이제 또 오셔갖고 이, 이, 요거 인형 만들려면 거의 한 시간은 걸리니까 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는 또 어, 꽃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 예, 예.
이거 한복 천하고 솜하고 그것만 이용해서 할 수가 있는데, 그 만들어 갖고 저렇게 화병, 아니, 항아리에다가 장식을 해도 되고요.
예, 예. 음, 그리고 옆에 이렇게 천 같은 걸로 이제 연자방 구멍에다 메워가지고, 예, 인테리어 소품으로 만들 수가 있네요.
네, 그쵸. 네네. 학생들도 만든 인형들도 있고 제가 만든 것도 있는데, 어, 인형까지 한번 할게요.
음, 네.
연자방 꽃하고 인형하고. 자, 천을 가지고 솜을 조금 뭉쳐요. 뭉쳐서 이거는 간단해요. 그냥 한복 천에다가 이렇게 솜을 넣어서 음, 실.
음,
여기다가 실 매듭을 하면 너무 힘드니까 여기 실을 갖다가 계속 뱅글뱅글 감아요. 감고 그냥 워낙 가는 실에서 약하긴 한데 이게 뭉쳐지면 또 단단하거든요.
음, 따로 묶어주지는 않고 그냥 감기만 하네요.
네, 묶기만 하면 묶으려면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이 구멍에다 넣는 거예요.
음, 그 구멍에다 이렇게 이쁘게 메워주시면 되네요.
네. 네. 대신 이제 솜을 좀 많이 넣으면 이게 빵빵해갖고 더 이쁘고요. 솜을 적게 들어가면 조금 납작해지잖아요.
예.
이렇게 이제 볼륨감 있게.
음.
많이 넣고 이러, 이거를 하고 있으면 뭐라 그럴까, 마음이 편안해져요. 집중이 되니까 딴 생각이 안 돼서. 아, 네네, 그쵸.
일로 생각하면 재미가 없다는 거죠.
이거를 재미로 생각해갖고, 어, 네, 또 뭐 학부모님하고 부모님들 또 남자분 아빠들, 아빠들도 참 와서 오히려 아빠들 또 좋아하세요.
취미로 생각해야 되겠다. 음, 이제 하나하나씩 배워지네요.
고요.
체험 프로그램이 그러면 요거 저 연, 연자방이나 이제 연을 이용해서 체험하는 게 있고, 그 블루베리 같은, 블루베리 체험도 있고, 그리고 또,
음, 네. 연, 연을 이용해서 하는 거는 주가 저희가 연잎밥, 네, 연잎밥 만들기 해서 그거 먹는 체험 그거 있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연 이렇게 부산물로 나오는 걸로 해서, 음, 이렇게 연자방 꽃 만들기. 자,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아,
요 밑에는 너무 작고 또 자연스럽게 놔두는 것도 괜찮아요.
예, 음,
그래서 혹시 보면은 이렇게 빈 공간 있죠. 조금 빈 공간에다 이렇게 걸어놔도, 네, 벽면에 걸어놔도 괜찮아요.
예, 벽에다, 예, 걸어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아이들하고 같이 체험한, 음, 달력이에요.
달력 만들기.
같이 가서 이런 거 뜯어오고 이제 그 다음에 이거 우리가 주목나무 이파리 보통 저희 농장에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하고 이거는 그 남천, 남천 열매, 남천.
음,
그 다음에 요 밑에 이제 음 뭐라 그럴까, 돌멩이 뭐 이런 자연물 같이 자연물로 하고 있어요.
아,
인형 만들기 한번 해볼까요? 잘라갖고 사용을 합니다. 이거는 어, 쉽게 하니까. 나이키나 몸이 되죠. 이렇게 하면 눈, 코, 입만 그려도 완성이죠.
음, 네.
눈, 코, 입을 그려주죠.
아, 이제 완성?
이러면, 네, 이러면 더 훨씬 예뻐 보이니까.
이렇게 벽에다가, 오, 이거 칡, 칡, 칡덩굴 아니에요?
여기도 그 칡덩쿨, 예, 칡덩,
칡덩굴을 또 그네에 앉은 것처럼 해가지고, 이거, 이게 더 이쁘네, 확실히.
그쵸. 예. <laughs> 이거 아무래도 제가 신경 써서 하다.
아, 다 자연 재, 재료를 해가지고.
네, 네.
또, 아, 인형 말고도 인테리어, 예, 드림,
이건 이제 드림캐쳐. 드림캐쳐라고, 예, 예.
드림캐쳐.
그, 한동안 또 요즘, 아, 요즘 아이들하고 이거 여름 같은 경우는 칡넝쿨 같은 거 뜯어가지고 이제 동그랗게 해서 실로 엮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이게 아이, 어, 인디안 할머니, 인디안 거기서 나왔는데 할머니가, 손주가 맨날 악몽을 꾸는 거예요. 밤마다.
음,
악몽을 꿔가지고 할머니가 이제 안 되겠다 싶어갖고 내가 너 자는 동안에 나쁜 거는 다 걸러서 없애주고 좋은 것만 네 기운이 어, 네 몸에 들어가게 해주겠다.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드림캐쳐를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아이의 침대맡에 걸어줬더니 아이가 그 다음에 악몽을 안 꿨다. 그래갖고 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드림캐쳐를 많이 만들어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만든 게 이제 저런 것들.
이게 그럼 다 드림캐, 드림캐, 캐쳐.
저도, 네, 드림캐쳐도 이제 자연 소재죠.
드림캐쳐.
이거는 이제, 예, 자연물로 한 거죠.
창문가에다가,
이것도 자연물이죠.
아,
바닷가에 놀러 갔다가 제가, 예, 조개 좀 <laughs> 주워온 거 이렇게 깨진 것도 했는데 의외로 괜찮더라고요.
소리가 난다. 부딪히니까요. 음, 음.
이게 제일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능길원에 오시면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고요. 또 이제 몸과 마음이 힐링되는 시간을 많이 보내실 수 있어요. 능길원으로 놀러 오세요.
예.